네, 오늘은 제가 많은 분들이 여쭤봐 주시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신 그 서브 핀포인트와 그리고 플랫폼 스탠스, 그거의 두 개의 차이를 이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어, 이거는 사실 어, 제가 이제 테니스를 가르쳐 오고 그리고 선수를 보고 그 직접 이제 제가 어, 코칭을 하면서 보고 그리고 제가 그 프로 선수들과 같은 코트에 있으면서 좀 어, 그 두 개의 차이점을 느낀 것 중에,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이제 다른 코치들이 얘기하지 않은 그런 것들 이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그 둘의 좀 차이점을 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일단은 어, 저는 일단은 플랫폼 스탠스를 해요. 자, 플, 플랫폼 스탠스가 뭐냐면은, 플랫폼은 여기에서 다리가 어, 모아진 상태가 아니라 이제 떨어진 상태죠. 약간 이제 이 대표적으로 얘기하면 페더러가 약간 이런, 이런 느낌으로 이제 다리를, 발을 모으지 않고 서브를 하죠. 그리고 뭐, 어, 대표적으로 이제 핀포인트 서브가 있다, 있다고 하면은 이제 나달 같은 경우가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어, 발을 모으면서 서브를 하는데요. 어, 여자 선수들 중에 발을 모으는 선수들도 많고, 어, 남자 선수들은 어, 뭐 어떤 게 많은지 잘 모를 정도로 이제 되게 그 둘 다 다양하게 이제 많은데, 어, 그 둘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clears throat> 제가 생각하는 이 차이점은 여기에서 이제 힘을 쓰는 느낌이 어떻게 힘을 쓰느냐가 이제 다른데, 어, 거기에서 이제 차이가 많이 나요. 그 그냥 플랫폼 스탠스로 하, 하, 이제 치면은, 여기에서 플랫폼 스탠스로 치면은 어, 스탠스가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발이 이렇게 약간 비스듬히 이렇게 있죠. 비스듬히 있기 때문에 약간 그 골반하고 몸의 상태가 약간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를 턴을, 어깨 턴을 하는 것도 있지만 이 골반 자체가 벌써 턴이 이쪽으로, 이쪽을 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 더 힘 자체를 여기에서 몸 전체를 돌려서, 어, 힘을 쓰기 때문에, 어, 꼬는 힘보다는 약간 더 몸을 여기에서 돌려서 공중에서 꼬는 느낌은 있지만, 어, 일단은 도는 힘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 회전을, 회전을 이렇게 이쪽으로 있다가 전체적으로 이제 회전을 주는 거죠. 자, 그리고 이 골반, 골반에서 이제 차이가 난다고 이제 제가 얘기했었는데, 오히려 발이 이쪽으로 오면서 이렇게, 어, 정직하게 발이 같이 모아지는 선수들도 있지만 약간 더 오른발이 왼발보다 앞으로 가는 선수들이, 어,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이제 딱 보고 그리고 발이 모아지는 거를 이제 보더라도 거의 대부분 핀포인트 하시는 그 서브, 이제 핀포인트로, 어, 서브를 하는 선수들을 보면은 골반 쓰는 게 그리고 어깨를 쓰는 게 약간 그 플랫폼하고 좀 다르거든요. 일단 보면은 <clears throat> 핀포인트는 골반이, 어, 일단 발이 앞으로 오면서 골반 자체가 틀어져 있는 게 아니라 이쪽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앞을 보고 있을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보고 있고 골반은 앞을 보고 있고 어깨는 반대 방향으로 꼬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이 힘을 어, 플랫폼 스탠스는 전체적으로 몸을 돌린다면은 일단 어, pinpoint는 여기에서 와서 골반은 반대쪽으로 돈다 이거죠. 이렇게 되지 않아요. 이렇게 되지 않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플랫폼이 더 편할 때가 있고 어, pinpoint가 더 편할 때가 있는 거는 그거는 사실 그거의 차이예요. 골반을 어떻게 쓰고 어깨 더 꼬는 힘을 쓰느냐, 꼬는 힘을 쓰느냐 아니면은 돌리는 힘을 쓰느냐. 그러니까 그거를 사람이 이제 선수가 이제 어, 결정을 해서 어느 정도는 그걸 이제 결정을 해서 하는 거죠. 사실 장단점도 있지만 그거에 대해서 차이점을 제가 좀 그 알려드리려고 해서 힘을 쓰는 느낌이 어떻게 다른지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려고요. 제가 요번에 한번 시범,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플랫폼으로 해서 이런 느낌으로 이제 하는데 어, 어깨 턴을 좀 어깨 턴과 골반이 같이 같이 돌아가는 느낌이 이렇게 있죠. 거의 이쪽 이쪽으로 보는 느낌이 어, 같은 방향으로요. 근데 이제 pinpoint는 핀포인트 제가 pinpoint를 그 원래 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잘 보여드릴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에서 느낌이 어떠냐면은 이런 느낌에서 와서 골반이 이쪽 앞으로 앞으로 틀어지고 앞방향으로 틀어지고 어깨는 반대 방향으로 턴을 하면서 이제 그 꽈, 꽈짐이 일어, 일어나는 거죠. 자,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이제 하면은 어, 머레이도 그렇고 나달도 그렇고 약간 그런 꼬는 힘을 이용해서 이제 치는 선수들이 어, pinpoint를 조금 더 선호하고 어, 힘쓰는 게 다르기 때문에 이제 그걸 뭐가 더 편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결정이 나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